오늘도 핫한 성수동, 뜨끈뜨끈하게 샘플링 완료된 완제품이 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또 이렇게 먼 길 왔습니다. 보아하니 요 녀석이 그 녀석이군요. 이제 김두한의 빙의를 해보겠습니다.
4달러.
그럼 저희 그 가격은 어떻게 출시가 돼요?
기존에 있던 샴푸들보다 요청 주신 것들 다 반영하다 보니까 2만 원 중후반대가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15,000원에 해주세요.
그렇게 막 깎으시는 게
그래서 론칭 하는데 15,000원.
아, 혹시 그럼 2만 원 초반?
이번에 올리브영 또 들어가시니까 15,000원.
아, 올리브영이랑 같이 이렇게 런칭을 호박스님이랑 하니까 최대한 좀 많이 해볼게요. 그럼.
10,000원대가 가는 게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.
이사님. 지켜보겠습니다. <laughs>
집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화장실로 뛰어갑니다. 하늘색 꼭다리가 샴푸, 초록색 꼭다리가 헤어팩. 우선 샴푸 펌핑량 굉장히 적절합니다. 미세먼지도 좀 있고 헤어도 받은 날인데 세척력, 사용시 엉킴, 합격. 그리고 헤어팩. 남자들은 트리트먼트를 기다리지 않습니다. 일단 바로 헹구고 머리 말려봤는데 샴푸에서 느껴졌던 약간의 빳빳함이 딱 잡히네요. 합격. 두 개 같이 쓰면 깔끔 세정부터 부드러움까지 생존입니다. 아 맞다, 저 여러분들 덕분에 모델도 됐습니다. 다음에 계속.